적다 그러네. 뭐라고요? 예. <laughs> 근데 자, 우리 이쪽에 계신 분들 보니까 어디 뭐 무슨 오늘 뭐 그 근심 걱정 있는 거 아니죠, 그죠? 다 들어보고 왔는데 요쪽에 계신 분만 소리 질러! 요쪽에 소리 질러! 아, 다 같이 소리 질러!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, 그치? 자, 우리 이번에는 마이크를 지부장님께 드려서 우리 그 다음에 우리 18세 순이 한다고 그러는데 한번 들어볼까요? 어떤 말씀 하실지 한번 볼까요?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어떻게 들을만 한가요? 봐줄만 하신가요? 감사합니다. 박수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18세 순위는 저희가 앞쪽에 안무하는 게 여기 앞에 이렇게 앉아 계시는 분들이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알려드려서 같이 저희들 같이 하도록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양손 쭉 뻗어서. 하나, 엄지손가락. 엄지척. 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위아래로 마구마구 흔들어 주시면 돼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다섯. 반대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. 되겠습니까? 괜찮으시겠죠? <laughs> 자, 들어가겠습니다.
네. 네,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